오늘 우리는 진짜 예수다 시리즈를 시작합니다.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예수는 생명의 떡이다. 조금 더 쉽게 설명한다면 생명의 떡이라는 말은 예수님은 참된 만족이다. 예수님은 진정한 만족이다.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하다. 이런 뜻이 생명의 떡이란 뜻입니다. 그렇다면 이 말을 하신 배경이 있을 거 아닙니까? 무슨 배경이냐면 바로 전날 예수님이 빈들에서 5,000명의 사람들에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,000명을 먹이신 이후의 일입니다. 근데 여러분, 하루가 지나니까 또 배가 고파요, 안 고파요? 고파요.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또 떡을 달라는 얘기예요. 먹을 게 없으니까. 모세는 40년 동안 만나 줬다는 거예요. 어? 당신은 메시아라면 평생을 먹을 거 책임져 달라는 거예요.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떡 문제 그만 구해라. 질병 문제 그만 구해라. 내가 진짜 만족이다. 나 하나면 충분하다. 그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. 자꾸만 떡 문제, 주여 병 고쳐주세요. 빚 해결해 주세요. 중간고사 해결해 주세요. 결혼 문제 해결해 주세요. 병 문제 해결해 주세요. 카드빚 해결해 주세요. 자녀 문제 해결해 주세요. 여러분, 자녀 문제 하나 해결되면 또 다른 자녀 문제 또 일어납니다. 근본적 문제 해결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내가 생명의 떡이라는 말은 결국 뭡니까? 내가 진짜 만족이다. 나로 충분하다. 이 뜻입니다. 우리 예수님 왜 믿습니까? 예수님을 믿습니까? 문제 해결하는 것을 믿습니까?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여기 있는 학생들, 예수님이 중간고사 잘 보게 해주기 위해서 믿습니까? 아니면 잘 보게 하든지 못 보게 하든지 모든 것을 만족해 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까? 그걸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합니다. 만약에 학생들, 만약에 시험 떨어지면 예수님 버릴 겁니까? 그러니까 기적을 구하지 마시고 응답만 구하지 마시고 치유만 구하지 마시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해야 한다는 얘기죠. 설령 내가 무명하고 설령 내가 실패하고 설령 내가 가난하고 설령 내가 모든 게 부족하다 할지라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면 다 얻은 겁니다. 아멘이십니까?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 제가 도전합니다. 예수님 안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, 우리가 구할 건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조그만 치유, 그리고 또 뭐 물질, 그리고 뭐 명예, 시험 합격, 그걸 구하지 마시라고요.
그걸 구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. 예수님은 나의 생명의 떡이다. 예수님 한 분이면 참된 만족이다. 자, 그러면 다음 거 한번 봅시다. 뭐라고 나오고 있냐면 어떻게 해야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만족시키냐 했더니 나에게 오는 자가 만족이 된다 그래요. 주리지 않는다. 그죠? 맞잖아요. 그러면 오는 게 뭐냐 했더니 밑에 보니까 나를 믿는 거라 그랬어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자가 결국 뭐예요? 만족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. 목마르지 않는다. 그러면 믿는 게 뭐예요? 예수님만이 참된 만족이고 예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수님이 충분하시기에 그분만을 의지하고 그분만을 의존하고 그분이 없으면 안 된다고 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Believe in Jesus라는 얘기예요. 이해가 됩니까? 이렇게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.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수님 좀 잘 믿으세요. 생각을 좀 많이 하지 마시고 갓난아이가 엄마를 믿듯이, 갓난아이가 엄마를 의존하듯이 믿으세요. 엄마가 먹여준다. 엄마가 입혀준다. 엄마가 책임져준다. 엄마면 충분하다. 이게 바로 예수님을 잘 믿는 겁니다. Believe in Jesus입니다. 여러분, 예수 잘 믿읍시다. 제발 좀. 왜 자꾸 기적 중심으로 삽니까? 왜 자꾸 응답 중심으로 삽니까? 응답 받으면 뭐합니까? 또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십시다. 그럴 때 그분을 붙잡으면 나머지는 주님이 해결하시는 겁니다. 예수 잘 믿읍시다. 예수 잘 믿읍시다.